코로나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천십구 년 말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보고가 된 신종 바이러스성 감염병입니다. 우한은 바이러스 연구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인위적으로 만든 바이러스가 의도적으로 유출이 됐다. 생물학 무기를 개발하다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이 됐다. 미국에서는 국가가 개인을 통제하려는 어떤 음모를 가지고 있다. 특정 질병이라든가 재난을 통해서 인구를 감소시켜서 지구가 살기 좋은 어떤 적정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코로나십구를 발생시킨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보통 감염병이라고 하면 뭐 바이러스 아니면 세균 이런 병원체가 뭐 사람이라든가 동물의 몸에 침입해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질병을 보통 감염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라리아, 뭐 에이즈, 결핵 이런 것들이 감염병입니다. 전염병은 이런 감염병 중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 아니면 동물과 사람 사이에 전파가 일어나는 그런 질병을 의미하는데요. 뭐 개인을 넘어서 지역이라든가 국가라든가 세계로 확산 가능한 일종의 뭐 팬데믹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발생했던 천연두라든가 페스트, 뭐 인플루엔자, 그리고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이런 것들이 전염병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든 전염병은 감염병인데 모든 감염병이 전염병으로 확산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인류 역사상 굉장히 여러 차례에 걸쳐서 치명적인 전염병들이 발생을 했는데요. 뭐 대표적인 그런 전염병의 사례들을 보자면 기원전 사백삼십 년에서 사백이십육 년 사이에 아테네에서 역병이 발생했습니다. 이제 그 당시에 역병이라고 하면 이 전염병이 왜 발생했는지 원인도 모르고 실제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떤 치료법을 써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에 역병이라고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당시 이제 그리스는 여러 개의 폴리스라고 하는 도시 국가들로 사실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아테네와 그 다음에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전쟁이 벌어졌어요. 이제 그 전쟁을 보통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당시 아테네가 선택했던 건 뭐냐면은 당시 이제 도시 국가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성벽 안으로 전부 다 피신을 시키고 실제로 그 안에서 제한된 전쟁을 수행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러다 보니 굉장히 좁은 공간 안에 많은 사람들이 밀집해 있었고 또 항구를 통해서 외부와 교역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감염병이라고 하는 전염병이 굉장히 쉽게 발생하고 유행하기에 최적의 어떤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굉장히 유명한 역사가였던 투키디데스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라고 하는 이제 그 자신의 역사책에서 왜 아테네가 스파르타에 패배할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그 과정 또는 그 원인들을 상당히 객관적인 시각으로 서술을 하면서 이 역병에 대해서 이제 서술을 했어요. 그래서 그 기록으로 이제 후대 의사들이 추정해 보건대 아마도 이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뭐 설사를 하고 배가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던 걸로 보아서 장티푸스가 아니었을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시에는 지금처럼 굉장히 뭐 인구조사를 활발하게 하지 않다 보니까 정확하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도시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사망을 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그 당시 아테네 민주정치를 이끌었던 굉장히 유명한 정치가였던 페리클레스라는 사람도 결국 이 역병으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백육십오 년에 이제 로마 제국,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제국 중에 하나인데요. 그 당시 로마 제국을 통치했던 황제가 안토니우스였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이 파르티아라고 하는 제국하고 이제 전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궁극적으로 로마가 이겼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 제국의 군대가 로마의 본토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파르티아 제국과의 전쟁 사이에서 그 당시에 역병이 발생을 했습니다. 결국 전염병에 걸린 군대가 본국으로 돌아오는 사이에 거쳐 지나오는 많은 지역들에서 이제 그 전염병이 확산됐었는데요. 실제로는 그들이 돌아왔던 그 루트가 실크로드, 고대의 가장 사실은 광범위한 교역 네트워크였던 실크로드를 따라서 실제로는 그대로 전염병이 확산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시의 역병은 천연두로 추정이 되는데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 로마 제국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천연두로 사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오백사십일 년 이때는 이제 동로마 제국인데 로마 제국이 두 개로 분리가 되면서 당시에 유스티니아누스 대제로까지 불리는 굉장히 사실은 이제 훌륭한 통치를 했던 황제가 있었습니다. 자, 이 황제는 이제 과거 로마 제국의 사실은 어떤 부귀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동로마 제국이 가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활발한 정복 전쟁을 벌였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아프리카 북부 지역이 로마의 사실은 식민지였습니다. 그 지역 중에 펠루시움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요. 이 펠루시움은 굉장히 이제 로마로 특히 밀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상품들을 보내는 일종의 항구 도시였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교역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뭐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쥐보다 조금 더 몸집이 작은 곰쥐라고 불리는 쥐가 실제로 그 지역에 굉장히 많이 살고 있었어요. 이 곰쥐가 실제로 페스트를 매개해서 인간에게 옮기는 이제 중간적인 숙주 역할을 하는데 이 곰쥐가 배를 타고 동로마 제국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콘스탄티노플에서 오백사십일 년에 갑자기 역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그때는 이제 뭐 여러 역사가들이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다라고 기록을 제각기 남겼는데요. 추정컨대 한 이 년 사이에 삼십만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요. 제국 전체 인구의 한 이십오 퍼센트가 바로 이 페스트로 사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우리에게 굉장히 잘 알려진 십사 세기 유럽의 흑사병인데요. 원래는 천삼백삼십일 년에 중국의 허베이성에서 가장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 당시 이제 중국을 지배하고 있었던 몽골 제국이 유럽을 정복하기 위해서 황금군단이라고 하는 군대를 서쪽으로 보내면서 중앙아시아에서 유럽까지 확산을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기록들을 따르면 유럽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 사망을 했고, 당시에 이제 그 흑사병의 원인을 모르다 보니까 유럽의 여러 지역을 떠돌아다니는 유대인들이 바로 이 전염병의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유대인을 탄압하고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빈번했었고요. 결국 이 흑사병을 계기로 이제 중세사회가 몰락하고 붕괴하는 계기를 마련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천구백십팔 년, 보통 이제 사람들이 스페인 독감이라고 많이 부르는 잘못된 명칭이고요. 천구백십팔 년 인플루엔자입니다. 원래는 이제 에이치 원 엔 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서 변이가 일어나서 발생한 이제 사실은 유행성 전염병인데요. 천구백십팔 년 삼월에 미국에서 발생을 했고, 보통 미국 내 사망자가 육십오만에서 육십칠만 명 정도, 전 세계적으로는 오천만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당시가 이제 일 차 세계대전 기간이다 보니까 전쟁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담론 안에 전염병이랑 이제 상대적으로는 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그런 시기도 했었고요. 일반적으로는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영유아라든가 이제 고령자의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반면에 실제 천구백십팔 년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을 때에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젊은 사람들의 사망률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천십구 년 말 중국 후베이성 우한에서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보고가 된 신종 바이러스성 감염병입니다. 원인은 뭐 사스, 그다음에 뭐 코브 투라고 하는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코로나 십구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많은 사람 처음에 우한 폐렴이라고 이제 불렀는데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런 특정 전염병에 지역명을 붙이지 않는 것을 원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십구라는 이제 그런 명칭이 붙여졌습니다. 이 집단 폐렴 사태가 소위 세계보건기구에 이제 보고를 하면서 알려지게 됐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제 우한을 최초로 보고된 지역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는 우한에서 발생한 게 맞습니다. 가장 당시에 이제 뭐 많은 음모론 중에 하나가 우한에 무슨 바이러스 연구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인위적으로 만든 바이러스가 의도적으로 혹은 실수로 유출이 됐다. 이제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생물학 무기를 개발하다가 실제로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이 됐다라는 그런 음모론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재빠르게 사실은 백신 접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접종했는데, 사실은 백신 접종을 둘러싸고도 굉장히 많은 음모론들이 있었어요. 미국에서는 아 이게 뭐 빌 게이츠를 중심으로 뭐 개인의 위치라든가 정보를 추적하는 칩을 몸에 심는다. 실제로 국가가 개인을 통제하려는 그런 어떤 음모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음모론도 굉장히 많았고, 이제 백신을 거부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음모론들이 있었는데요. 뭐 더 나아가서는 실제로 코로나십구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건 그냥 단순히 독감일 뿐이다. 정부나 언론이 굉장히 과장해서 조작하고 있다라는 그런 주장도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양극화된 그런 의, 의견이 그 당시 상당히 많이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뭐 주기적으로 이런 주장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특정 질병이라든가 재난을 통해서 세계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인구를 감소시켜서 어떤 지구가 살기 좋은 어떤 적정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코로나십구를 발생시킨 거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전부 다 다 음모론인 거고요. 사실 이제 과학계에서 보는 건 거의 이제 자연기원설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지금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뭐 국제기구 아니면 주요 학술지, 세계보건기구, 바이러스 전문가 이런 다수의 사람들은 말씀드렸던 박쥐라든가 또는 기타 야생동물이 아마도 숙주가 되어서 인간에게 전파를 했을 가능성이 가장 큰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감염병은 인간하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사실은 공존한 어떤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류는 굉장히 오랜 기간, 거의 수십만 년 이상을 수렵채집 생활을 했습니다. 수렵채집은 쉽게 말하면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자신의 뭐 생존에 필요한 여러 가지 먹을 것들을 주변 환경에서 얻는 그런 생활 방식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야생에서 과일을 따먹는다든가 물고기를 뭐 잡아먹는다든가 아니면 사냥을 통해 가지고 단백질을 섭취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을 수십만 년 이상 하다가 한 만 년 전부터 갑자기 지구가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이제 사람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생존, 생계를 유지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농경인데요. 농경은 쉽게 말하면 더 많은 생산물을 얻기 위해서 야생에 살고 있는 동물이나 식물들을 인간 주변으로 가져와서 실제로 이걸 이제 길들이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농경으로 이제 잉여 생산물이라는 것, 남는 생산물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이후로 도시라든가 국가가 탄생하기 시작하는데, 실제로 농경 때문에 이제 결국 감염병이 더 널리 확산되는 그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렵채집 시대에는 인구 규모가 굉장히 작았어요. 공동체의 규모가 작고 사실 이동생활하다 보니까 감염병이 발생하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서 그 피해를 줄인 그런 어떤 것들이 있었는데, 농경이 시작되면서는 사람들이 씨를 뿌리고 작물이 자라는 과정을 지켜봐야 되니까 정착 생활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감염병이 발생해도 실제로 그 지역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감염병이 발생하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을 하게 되고요. 인구가 급속하게 증가하고 공동체 규모가 커지게 되면서 결국 이런 공동체나 도시는 감염병이 확산하는데 최적의 어떤 조건을 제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축화, 주변의 동물들을 데려와서 인간 주변에 살게 되는 거는 새로운 바이러스나 세균이 인간에게 전파되는 기회를 확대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수 공통 감염병, 그러니까 결국 인간하고 이제 동물에게 공통으로 발생하는 그런 전염병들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훨씬 더 증가하는 그런 사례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연두가 대표적인 어떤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바리올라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실제로는 발현을 해서 이제 인간에게 변이하면서 나타나는 인수 공통 감염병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낙타라든가 소가 가지고 있다가 이제 인간 사회에 이제 이런 동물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인간에게 매개를 했고, 그 이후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인간들 사이에서만 계속해서 확산되는 그런 어떤 대표적인 전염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가축화로 인해서 나타난 새로운 형태의 유행성 전염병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은 전염병뿐만 아니라 비감염성 질환들도 농경 이후에 지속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곡물 위주로 식단이 변화하게 되면서 이전에 없었던 충치라든가 잇몸 질환과 같은 구강 질환들이 급증하게 되고요. 탄수화물의 섭취가 증가하면서 뭐 당뇨라든가 비만, 심혈관 질환 같은 그런 질환, 질병들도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땅을 갈고 또 무거운 짐을 옮기기 시작하면서 관절염도 증가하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이런 모든 사실은 전염병들이나 아니면 이런 질병들이 결국 우리가 농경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생활 습관 또는 어떤 새로운 형태의 생존 방식이라는 것을 가지게 되면서 나타났던 그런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숲을 파괴하고 더 많은 농경지를 얻기 위해서 또 도시가 증가하는 그런 여러 가지 생활 환경이 변화하게 되면서 인간이 야생동물의 서식지를 계속해서 파괴하게 되는데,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박쥐라든가 또는 설치류 이런 야생동물의 새로운 병원체들이 인간에게 감염되는 그런 기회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글로벌 연결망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이제 뭐 항공기라든가 배라든가 이런 어떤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감염병이 한 지역이나 국가를 넘어서 굉장히 빠르게 실제로 세계화된 추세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본다면 뭐 농경이라든가 가축화라든가 도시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인류 역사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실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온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인간이 사실은 자연을 완전히 통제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감염병은 계속해서 출현하고 확산하고 바이러스는 계속해서 자신이 생존하기 위해서 변이를 일으키고, 그러다 보니 완벽한 통제나 차단보다는 뭐 과학적인 예방이라든가 공중보건을 강화한다라든가 또는 자연과 균형 있는 어떤 그런 공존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신은 원래 인체가 바이러스 또는 세균 이런 것들 몸에 침입했을 때 좀 대비할 수 있도록 인위적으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이러스가 침입하기 전에 백신을 통해서 항원을 학습시켜서 면역 시스템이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하도록 만드는 건데요. 일부 바이러스는 유전자 구조가 불안정해지면서 계속해서 변이가 발생합니다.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인플루엔자, 뭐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전에 뭐 알파, 베타, 감마, 뭐 델타, 오미크론 굉장히 많은 변이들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변이가 심하면 기존 백신의 효과가 감소하면서 또 새로운 백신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또 사람마다 유전자라든가 면역력이라든가 건강 상태가 전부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백신 효과가 백 퍼센트 전부 다 동일하거나 또 완벽하게 나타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노약자 또는 면역 저하자 또는 기저질환자, 자, 이런 분들은 백신을 맞아도 그 효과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바이러스는 잠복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혹은 그 바이러스 자체가 면역 회피 능력이 뛰어나서 예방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병원체들이 인간 내, 인체 내에서도 빠르게 스스로 변이를 일으켜서 변형을 하거나 또는 적응을 해서 백신의 효과를 뛰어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특히 백신 개발은 시간이 굉장히 길게 걸리고 또 시험을 하고 또 승인하는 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완벽한 백신을 개발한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좀 먼, 사실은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 일이 아닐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은 인간뿐만 아니라 뭐 포유류, 조류, 그리고 뭐 파충류의 일부에서도 기침을 한다라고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개, 고양이, 원숭이, 또 아까 말씀드린 박쥐, 자, 이런 동물도 다 기침을 하는데요. 기침을 쉽게 말하면 호흡기에 병원체나 이물질이 침입했을 때 몸에서 이걸 제거하려는 일종의 방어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기침을 하면 공기 속도가 최대 시속 팔십에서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이때 수천에서 수만 개의 굉장히 미세한 침방울, 보통 이제 비말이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이 공중에 퍼지게 돼요. 그래서 이 작은 비말이 작게는 수십 분에서 수시간 동안 공중에 떠다닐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바이러스가 존재하는 거죠. 비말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의 뭐 눈이라든가 입이라든가 코, 자, 이런 것들로 침입해서 감염을 확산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밀폐된 실내라든가 또는 환기가 부족한 그런 공간에서는 더 오래 그리고 더 멀리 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침을 통해서 확산되는 대표적인 전염병이 바로 이제 결핵, 인플루엔자, 뭐 사스, 메르스, 그리고 지난번과 같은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이 있는데요. 돼지 인플루엔자 같은 그런 어떤 동물에서 걸리는 감염병도 이런 호흡기를 통해서 병원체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기침 예절이라든가 마스크를 착용해야 된다라든가 아니면 환기를 시키는 그런 방역 조치가 이제 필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곤충을 활용해서 뭐 전염병을 예방하거나 통제하는 어떤 새로운 생물학적인 방역 전략을 수립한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많은 전염병들이 곤충을 통해서 전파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모기 같은 경우가 이제 말라리아, 뭐 뎅기열, 또는 뭐 지카 바이러스, 일본 뇌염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런 다양한 감염병을 유발합니다. 이제 모기 같은 해충이 매개하는 전염병을 막기 위해서 이제 뭐 국가라든가 연구기관에서 모기를 키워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전염병을 확산하는 그런 어떤 실험들을 하는데요. 뭐 유전자를 조작해서 번식이 불가능한 모기를 대량으로 생산을 한다든가, 또는 야생 모기하고 교배를 통해서 전체 개체수를 감소시킨다든가, 실제로 이런 실험들을 뭐 미국이나 브라질 또는 말레이시아 이런 데서는 실험을 하고 있고요. 또 모기에 특정 박테리아를 감염시켜서 뎅기열이라든가 지카 바이러스의 전파 능력을 감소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호주라든가 인도네시아 아니면 베트남 이런 데서는 실제로 감염률이 감소했다라고 확인된 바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기후변화가 이제 심각해지면서 모기라든가 해충의 서식지가 점점 더 확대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제 새로운 대응 마련이 굉장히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좀 주로 사용했던 살충제는 환경오염이라든가 또 내성 문제 같은 것도 유발하기 때문에 이런 곤충을 키우는 생물학적인 방법이 좀 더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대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역사는 인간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실제로는 이제 특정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국가를 중심으로 오랫동안 되게 역사적인 내러티브를 분석을 해왔는데요. 사실은 이제 인간을 넘어서 이제 인간과 함께 존재하는 생명이라든가 또는 지구라든가 더 이제 시간과 공간의 범위를 확장시키면 우주라는 것도 결국 이제 언제 탄생하고 기원해서 어떻게 변화했는가 나름대로 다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빅히스토리는 실제로는 가장 믿을 만한 과학적인 증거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와 생명과 인간의 기원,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이제 역사적인 시공간의 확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과거에는 아, 이 분야는 천문학 또는 뭐 이론 물리학 아니면 생물학, 뭐 이분 유전학, 아니면 여기는 이제 뭐 인류학이나 역사이라고 하는 자연과학과 인문학을 명백하게 분리했던 그런 어떤 사실은 환경에서 오랫동안 우리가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해왔다면, 빅히스토리는 이런 것들의 학문 간의 경계를 되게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이제 실제로는 자연과학과 인문학이 어떤 지점에서 서로 소통을 하고 실제로 융합을 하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떤 관점하고 시각을 제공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사실 현대사회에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어떤 소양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